안녕하세요. 두 시에 만나는 강남다육입니다. 자, 내일 목요일 오후 두 시에 나바 라이브 방송할 예정이니까요. 시간 되시는 분들 많이 놀러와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에오니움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우체국 택배로 보내고 있고요. 식물은 분체 배송 보내고 있으나 에오니움 사이즈가 너무 큰 경우에는 뽑아서 갈 수도 있다는 점 안내드리면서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니카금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면 밑에 밑에 자구들이 엄청 올라오고 있죠. 저희가 다 분갈이 해놓은 상태라는 점 강조드리면서 요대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니카금이 맑은 노란 빛깔에다가 가장자리는 이렇게 진한 자주빛깔로 물이 드는 니카금입니다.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 가격은 삼만 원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여기 밑에 밑에 자구들이 엄청 올라와 있어요. 뱅글을 두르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니카금 삼만 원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미드썸머 나이트인데요. 저번에는 엄청 큰 대품을 소개해드렸다면 여러분 이 정도 사이즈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로 오늘 데리고 와봤어요. 밑에 뱅글뱅글 파릇파릇 얼굴들이 미소 짓고 있고요. 이렇게 올금기도 보이면서 진하게 이게 실선이 보이면서 붉게 물이 들 때 정말 이쁜 친구고요. 여기 중간중간에 있는 올금 이 얼굴들이 정말 귀엽네요. 이 친구 미드썸머 나이트 사만 원 되겠고요. 사이즈는 와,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다시 항공샷 찍어드리고요. 다시 항공샷. 그리고 여기 밑에 뽀글뽀글한 얼굴들 자, 한번 봐주세요. 미드썸머 나이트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종달새 가보도록 할 건데요. 종달새가 약간 흑사금 느낌 비슷하죠. 원래 가격 오늘 사만 원인데, 자, 오늘 할인 들어갑니다. 오늘 삼만 육천 원에 오늘 할인해보면서요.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 자, 종달새 이 친구 하나 남았고요. 얼른 데리고 가세요. 종달새였습니다. 자, 붉게 물들어 있는 배반의 장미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 바퀴 천천히 돌려보고요. 자, 빠글빠글 수형이 동그란 수형으로 참 이쁜 수형을 가지고 있고, 배반의 장미 가격은 칠만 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은근하게 이 붉은 색깔로 가장자리 물 들어가는 것 좀 보세요. 그리고 장미, 뭐 로즈 이런 이름이 들어가면요, 잎장이 정말 장미꽃 잎장처럼 동글동글하게 다져지는 모습이 정말 이쁩니다. 자, 이 친구 칠만 원 배반의 장미 되겠고요. 사이즈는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소공녀 세라 군생 되겠습니다. 나중에 또 철화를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군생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밑에 이렇게 자구들 엄청 올라와요. 여기 사이사이에 잎장을 까 뒤집어 보면 이렇게 자구들 많이 올라오고 있는 소공녀 세라 되겠고요. 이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자, 가격은 오만 원 되겠습니다. 항공샷 다시 보여드리면서 지금 이렇게 동그란 수형으로 이쁘게 수형이 잡혀있죠. 이 소공녀 세라도 인기가 참 많아가지고 한 세 번째 입고된 것 같아요. 자리 잘 잡았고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소공녀 세라 되겠습니다. 자, 소공녀 세라 철화 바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가격은 육만 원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윤기가 잘잘잘잘 흐르고 있고요. 철화가 이쁘게 엮여가고 있죠. 소공녀 세라 철화 육만 원, 사이즈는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 되겠습니다. 이십사. 일단 영, 윤기가 잘잘잘잘 흐르는 모습이 너무 이쁘네요. 자, 이렇게 윤기 잘잘 흐르면서 다시 한 바퀴 천천히 돌려보면서 소공녀 세라 철화였습니다. 네, 이번에는 복숭아 등 되겠는데요. 요즘 길거리에 이제 매화꽃이 지나가고 복숭아꽃이 슬슬 피기 시작하더라고요. 진한 핑크색으로 참 이쁘게 펴 있던데 딱 그 색감입니다. 복숭아 등 육만 원 되겠고요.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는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 항공샷을 보시면요. 로젯 수형이 동그랗게 이쁘게 잡혀있는 수형입니다. 복숭아 등 육만 원 소개해 볼게요. 자, 여러분, 딱 꽃 속 잎장이 정말 벚꽃처럼 잎장이 화사하게 피어나 있죠. 이름은 핑크 여월이라고 합니다. 아까는 좀 붉은색, 레드 색감이 강했다면 이 친구는 핑크 색감이 더, 더 강한 핑크 여월 되겠고요. 자, 얼굴 하나 중심으로 밑에 이렇게 자구들이 뺑글뺑글 두르고 있고요. 잎장이 이런 식으로 짤막해져요, 여러분. 이렇게 긴 잎장은 하엽이 될 거니까 요거 억지로 잡아 떼지 마시고 이렇게 하엽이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두면 되고요. 잎장이 이렇게 짤막해지는 핑크 여월 되겠습니다. 자, 가격은 오만 원 되겠고요. 벚꽃처럼 화사한 얼굴입니다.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네, 이번엔 화이트 드레스 되겠는데요. 화이트 드레스 보시면 아까는 잎장이 좀 짤막했었잖아요. 이번에는 화이트 드레스, 드레스 입은 것처럼 잎장이 살짝 시원시원하게 뻗은 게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자, 이 친구는 저희 집에서 꽤나 있어가지고 윤기 잘잘 많이 다져져 있는 화이트 드레스 되겠습니다. 자, 가격 오늘 오만 원에 소개해 볼게요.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안나 되겠는데요. 어제도 그렇고 안나를 찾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 보려고 안나도 데리고 왔고요. 안나가 이름처럼 귀염귀염하게 짤막하고 동그란 입장이 매력적인 안나 되겠고요. 가격은 오만 원 되겠습니다. 다시 위로 항공샷도 찍어드릴게요. 항공샷 찍으면 이 사이사이의 얼굴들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와, 입장 윤기 잘잘 흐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시 옆모습. 옆모습 천천히 돌려봅니다. 짤막한 둥근 입장에다가 사이사이 자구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이렇게 윤기가 나게 키우려면요, 저희가 이제 분갈이도 하고 우리 사장님의 비법인 뭐 분갈이법이 따로 있겠죠. 분갈이도 직접 해서 키우고 여기 보시면 저면 관수대를 이용해서 저희가 꾸준하게 물을 주며 물 반응을 봅니다. 그 후에 여러분께 소개하는 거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사이즈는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안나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핑크 데미안이라고 해요. 핑크 데미안 이제 이 친구 단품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가격 오만 원입니다. 지금 살짝의 물거품이 살짝 보이고 있는 상태고요. 받으시면 저면 관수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면서 저희 집에서 꽤나 많이 다져져 있어가지고 하엽이 좀 많이 져 있는 상태긴 한데 살짝 목대를 보여드리면 목대 굵고 깨끗합니다. 자, 하엽은 보지지 마시고 요거 다 우리가 묵은둥이 친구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참 많이 다져진 핑크 데미안 소개해 볼게요. 이번에는 허그미라고 하는 대품 사이즈 허그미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가격은 팔만 원이에요. 사이즈 한번 보시면 사이즈가 좋은 상태입니다. 커요. 사이즈 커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허그미 되겠는데요. 일단 사이즈도 사이즈인데 이 얼굴 동글동글하게 밥이 많은 상태입니다. 허그미 팔만 원 되겠고요. 지금 속 입장 자체가 이렇게 세로의 금기도 잘 보이면서 힘이 짝짝 들어있어요. 자리를 잘 잡았다는 뜻이거든요. 허그미 팔만 원 소개해 볼게요. 와, 이 뽀글뽀글한 얼굴들이 굉장히 귀여운 상태입니다. 자, 이쪽에도 보시고 허그미 소개해 봅니다. 슬슬 장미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죠. 우리 에오니움의 장미, 매금이, 매금장미 되겠습니다. 자, 위로 보시면 동글동글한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로즈, 장미란 이름이 들어가면 아까 이렇게 장미꽃처럼 얼굴이 다져진다 했죠. 윤기 잘잘잘잘 흐르고 있는 상태고요. 빵긋빵긋 미소 짓는 얼굴들이 참 이쁩니다. 가격은 십만 원에 오늘 소개해보고요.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 되겠습니다.
다시 찬찬히 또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입장 자체가 굉장히 힘이 있는 상태고요. 장미꽃처럼 얼굴이 동글동글하게 다져진 얼굴입니다. 자, 매금장미였습니다. 이번에는 환사 되겠습니다. 우아하고 고급진 환사 되겠고요. 일단 위로 한번 보시면 얼굴 하나 중심으로요. 뱅글뱅글하게 자구들이 많이 두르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가격은 육만 원이고요. 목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목대 이렇게 꿀목대를 가지고 있고 깨끗합니다. 지금 하엽이 좀 져있는 상태인데 저희 집에서 참 자리 잘 잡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속깁이 힘이 있어요. 자, 환사 되겠고요. 가격 육만 원 소개해봅니다. 사이즈는 현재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붉은 색깔로 물이 들 때 이쁜 환사 되겠죠. 되게 우아하고 고급지게 수형이 잡혀있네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부케 같은 친구입니다. 핑크 여왕입니다. 우리 에오니움을 키운다 하면 이 원조격인 핑크 여왕은 꼭 하나씩은 키워보고 계시죠. 아니면 두세 개씩 너무 이뻐서 두 개, 세 개씩 키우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자, 이 친구 가격 육만 원이에요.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사이즈 왕대품 되겠고요. 밑에 보시면 빠글빠글한 얼굴도 많이 올라와 있고, 요 친구 와, 이 요즘 이 진하게 핑크색으로 물들어 가니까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핑크 여왕 되겠습니다. 가격 육만 원 소개해 볼게요. 자, 요즘 포세이돈도 참 이쁜데요. 포세이돈이 그 파도 딱 치잖아요. 바다에 파도 쳤을 때 그 하얗게 일렁거리는 파도가 깨질 때 반짝반짝거리는 그 하얀 실선이 잘 보이는 포세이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름 포세이돈인가 봐요. 자, 이 친구 자구들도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 되겠고요. 가격 오만 원 되겠습니다. 가격 괜찮죠? 가장자리는 자주빛깔로 물이 들면서 이렇게 하얀 이 파도 깨질 듯한 이 하얀 실선이 잘 보이는 친구입니다. 가격 오만 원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사이즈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다시 항공샷 찍어드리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얼굴 빠글빠글하게 얼굴이 많이 올라와 있고 수형도 이쁘게 잡혀있네요. 자, 이번에는 칭청이라고 합니다. 칭청 붉게 지금 강렬하게 붉게 물든 모습입니다. 그리고 동그란 수형이고요. 뒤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와우, 이쪽에 자구들이 엄청 올라오고 있는 칭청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친구 육만 원 소개해보고요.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 그리고 반대쪽에 이렇게 밥이 이렇게나 많다는 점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멋진 철화를 오늘 또 소개를 해볼게요. 이름은 아테나 철화 되겠는데요. 이 친구는 색감이 붉은 색감과 갈색풍도 살짝 섞여 있어서 색감이 오묘하면서 윤기가 잘잘잘잘 흐르는 상태고요. 멀리서 봤을 때 쌩얼, 다시 항공샷. 여기 중간중간에 쌩얼들이 보이면서 철화가 엮여있는 이쁜 수형을 가지고 있고요. 가격은 십만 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뒷모습도 이쁘게 잡혀있죠. 자, 사이즈를 한번 재보면 사이즈는 거진 어, 거의 이게 사십 센티미터인데요. 거의 사십 센티미터는 살짝 안 되고 한 삼십육 정도 되고 있고요. 삼십육. 그리고 다시 앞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앞모습이 정말 정말 수형이 이쁘죠. 다시 항공샷, 다시 옆모습. 아테나 철화였습니다. 자, 아까는 철화 보셨다면 이번에는 또 군생을 봐주셔야죠. 아테나 되겠고요. 군생입니다. 가격 육만 원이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붉은 듯 하면서도 갈색풍인 색감, 오묘한 색감이 참 이뻐서 아테나 철화 찾는 분들도 종종 많이 계세요. 아테나 군생, 이쁜 수형 위로도 한번 봐주시고 밑에 잔잔하게 빠글빠글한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격 육만 원 되겠고요. 사이즈는 삼십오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테나였습니다. 아, 이 지나치기가 너무 아쉬워서 이 아테나 군생과 이렇게 철화 나란히 놔두면 이런 느낌이 나온다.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테나 철화 되겠고요. 그리고 아테나 군생 되겠습니다. 이 친구는 단품이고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란히 놔두면 너무 이쁘겠죠? 네, 오늘의 마지막 스물 번째입니다. 이름은 밀크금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이 친구 가격 정말 특가로 한번 소개해 볼게요. 가격 사만 원. 이렇게 군생이 오늘 사만 원에 소개해 보면서, 자, 잎장 모두 깨끗한 상태고요. 동글동글하게 잎장이 잘 다져져 있으면서 잎장 가장자리 쪽으로 붉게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밀크금 이 친구 특가 사만 원에 소개해 봅니다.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는 현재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소개해 보겠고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다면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면서 내일 두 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